안녕하세요. 소울 스토리타임입니다. 반짝이는 별 오늘의 책은 호러스 뉴턴 앨런의 한국 이야기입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요. 그녀는 밤새도록 하늘에 절을 하고 신들과 남편에게 자신을 풀어달라고 빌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어머니가 돌아오자 그녀는 살아계신지 죽었는지 묻는 어머니의 질문에 힘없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 대답에 부모는 놀랐습니다. 나는 아직 살아있지만 확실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나는 내 토를 결코 볼 수 없습니다. 다시 룽이 말했다. 하지만 내가 죽으면 내 몸을 서울로 가져가서 그가 가장 많이 다니는 길 근처에 묻어. 죽어서도 그와 가까이 있을 수 있도록. 살아있을 때는 떨어져 있어도 어머니는 다시 한번 그녀의 헌신과 그런 남자와 그녀를 강하게 묶는 계약을 한 것에 대해 꾸중했다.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어머니에게 그런 말보다 더 기분 좋은 말을 할 수 없다면 떠나서 다시는 그녀를 만나러 오지 않을 거라고 간청했다. 나는 내 마음과 정신의 지시를 따랐다. 나는 옳은 일을 했다. 미래를 예언할 수 있을까? 오늘 태양이 빛난다고 해서 내일도 빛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 그 일은 끝났다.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나를 내 슬픔에 내버려두되 당신의 불친절함으로 슬픔을 더하지 마라. 그래서 날은 몇 달로 길어졌지만 그녀는 죽은 사람처럼 보였고 시간이나 시간의 흐름에 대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정말 아팠고 간수의 친절이 없었다면 죽었을 것입니다. 마침내 어느 날 밤 그녀는 자신의 방에서 옷을 입고 작은 거울인 토를 사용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령이 그녀에게 주었는데 명백한 이유 없이 갑자기 반으로 부러졌습니다. 그녀는 깨어나 깜짝 놀랐고 죽음이 그녀를 슬픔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 이상한 일이 그녀의 몸이 이렇게 부러지는 것 외에 어떤 다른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죽고 자유로워지고 싶어 했지만 그녀의 영혼이 떠났을 때 그녀의 눈을 감아줄 수 있는 유일한 손인 사랑하는 남편을 마지막으로 보지 않고는 이 세상을 떠나는 생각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꿈에 대해 많이 생각한 후 간수를 불러서 운세를 보고 싶어서 눈먼 사람을 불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간수는 그렇게 했습니다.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녀가 말을 하자마자 한 사람이 긴 막대기로 길을 따라 걸어가며 특이한 소리를 지르는 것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는 들어와 앉았고 그들은 곧 그들이 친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가 눈이 멀기 전에는 편안한 환경에 있었고 그녀의 아버지를 친밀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에게 친절한 아버지가 되어달라고 부탁했고 언제 어떻게 죽음이 그녀에게 올지 충실하게 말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말했다. 꽃이 시들어 져도 죽지 않고 그 생명은 씨앗에 들어가 다시 꽃을 피울 뿐입니다. 당신에게 죽음은 당신의 영혼을 해방시켜 더 아름다운 몸으로 다시 빛나게 할 뿐입니다. 그녀는 그의 친절한 일반성에 감사했지만 참을성이 없었고 꿈을 이야기하면서 조심스럽게 해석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는 재빨리 대답했습니다. 나쁜 징조가 되려면 거울이 깨질 때 소리가 나야 한다고. 그리고 더 자세히 물어보니 그녀의 꿈에서 거울이 깨질 때 새 한 마리가 방으로 날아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가 말했다. 그 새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었고 거울을 깨는 사람은 토령이 당신에게 주면서 그 소식이 자기에게 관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아보겠습니다. 그러자 그는 막대기를 여러 개 모아서 잘 흔들면서 주문을 외우고 바닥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 소식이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당신의 남편은 잘했습니다. 그는 시험에 합격했고 승진했고 곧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그녀는 너무 기뻐서 그것을 믿을 수 없었고 노인이 오랜 친구의 괴로운 아이를 기쁘게 하기 위해 그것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꿈과 해석을 가슴속에 간직했고 그 안에서 지치고 괴로운 마음의 위안을 찾았습니다. 그동안 예토령은 부모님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밤낮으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가 기다리고 있던 경연대회에 대한 준비가 잘 되었다고 느끼기 시작했을 때 왕의 포고령이 발표되었습니다. 온 나라가 평화로웠고 마지막 해가 번영의 해였으며 국가적 재앙이 없었기 때문에 폐하께서 대과가, 대관계 또는 경쟁시험을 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문학순례자들이 전국에서 몰려와 자신의 처지를 개선하고자 했습니다. 시험날, 폐하와 그의 관리들이 있는 정자 앞 잔디밭에 많은 무리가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토령은 그의 작품의 주제로 소나무 그늘에서 놀고 있는 소년이 늙은 나그네에게 신문을 받는다를 제시했다.
그 청년은 오랫동안 돌 위에 잉크를 문지르며 생각에 잠겼지만 그가 유명해진 아름다운 글자로 글을 쓰기 시작하자 영감을 받은 듯했고 마치 고대 고전에서 따온 것처럼 글이 펼쳐졌다. 그는 소년에게 고대인을 매료시켰을 법한 나이에 대한 경의를 표하게 했고 대화에 쏟아 부은 지혜는 왕에게 어울릴 만한 것이었다. 일이 너무 자유롭게 진행되어 그의 과제는 금세 끝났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예비 생각에 눈썹을 찌푸리고 있는 사이 그는 조심스럽게 종이를 접고 자신의 이름을 숨겨서 종이의 공로가 평가될 때까지 저자를 알아볼 수 없게 했다. 그는 자신의 글을 펜에 던졌고 즉시 검토를 받았는데 첫 번째 글이었고 놀라울 정도로 빨리 끝났다. 폐하께서 읽는 것을 듣고 완벽한 글자를 보고는 깜짝 놀랐다. 글쓰기, 작문, 감정에 있어서 그런 탁월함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으며 다른 어떤 종이도 받기 전에 이 글을 능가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 알려졌다. 작가의 이름이 확인되었고 왕은 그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관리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기뻤습니다. 그 청년은 불려가 왕의 축하를 받았습니다. 왕은 그에게 평소처럼 와인 세 잔을 주었고 그는 겸손하게 마셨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왕의 손에서 꽃 화환을 받았습니다. 측면 날개가 달린 궁정 모자가 그에게 주어졌는데 이는 그가 군주의 명령을 실행해야 하는 속도, 새가 나는 속도와 같음을 나타냅니다. 화려하게 수놓은 흉갑이 그에게 주어졌는데 궁정 가운의 앞과 뒤에 착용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화려하게 장식된 말을 타고 궁전 음악가와 수행원 밴드가 앞장서서 나갔습니다. 그는 사흘 동안 이 공개적인 행사에 시간을 바쳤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대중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의무를 다한 그는 헌신적으로 조상들의 무덤에 가서 제물을 바치고 조상들이 와서 자신의 성공을 기뻐할 수 없다는 사실을 한탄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왕 앞에 나아가 그토록 전혀 합당하지 않은 사람에게 큰 영예를 내려주신 은혜로운 관대함에 겸손하게 감사드렸습니다. 그의 군주는 기뻐하며 그 청년에게 정직한 아버지의 모범을 본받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그에게 어떤 직위를 원하는지 물었습니다. 예 토령은 왕을 섬길 수 있는 직위 외에는 다른 직위는 원하지 않는다고 대답했습니다. 올해는 매우 번영한 해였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풍부한 수확은 부패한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람들을 억압하도록 유혹할 것입니다. 따라서 폐하의 승인을 받는다면 어서 정부 감독관의 힘든 의무를 맡고 싶습니다. 그는 아내를 찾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이렇게 말했고, 동시에 많은 좋은 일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왕은 기뻐했고, 당연히 사적인 임명을 즉시했고, 그에게 사무실에 독특한 인장을 주었습니다. 새로운 우사는 거지로 변장하고, 짚신과 망가진 모자를 쓰고, 그 아래로 빗질하지 않은 머리카락과 그것을 고정하는 띠도 없이 사방으로 흘러내렸다. 그는 초라한 가운의 목에 흰 띠를 두르지 않았고, 더러운 얼굴로 그는 확실히 거지 같은 모습을 보였다. 그는 도시 외곽의 마구간으로 가서 우사에게 말과 하인을 제공했고, 곧 인장을 보여 상황을 정리하고 적절한 하인과 함께 남부지방에 있는 그의 이전 집으로 여행을 시작했다. 목적지에 도착한 그는 하인들이 사람들을 조사하고 소식을 알아보기 위해 도시로 들어가는 동안 비참한 마을 밖에서 머물렀습니다. 다시 봄이 왔습니다. 새싹이 터지고 새들이 노래하고 따뜻한 계곡에서 농부 무리가 게으른 황소로 쟁기질을 하고 그 사이에 정의로운 왕, 평화롭고 번영하는 나라, 배부른 배를 찬양하는 감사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우사가 변장을 하고 오자 그는 그들과 농담을 하기 시작했지만 그들은 그를 좋아하지 않았고 그의 비용을 깎아내리는 농담에서 무례했습니다. 그러자 한 노인, 분명히 아버지인 사람이 그들에게 조심하라고 주의를 주었습니다. 보지 못하세요? 그가 말했습니다. 이 사람의 말은 우리의 일상적인 대화에 반밖에 되지 않아요. 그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는 변장한 신사일 거라고 생각해요. 우사가 노인을 대화로 끌어들여 다양한 지역 행사에 대해 물었고 마지막으로 태수의 성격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그는 정의롭거나 억압적입니까? 술에 취했거나 술을 끊었습니까? 그는 자신의 의무에 헌신합니까? 아니면 방탕한 삶에 자신을 내맡겼습니까? 우리 치안 판사는 잘 모릅니다. 그의 심장은 오래된 참나무의 죽은 심장처럼 단단하고 굽히지 않는다. 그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사람들은 그를 돌보지 않고 그를 피하기만 한다. 그는 쌀과 돈을 부당하게 갈취하고 불법으로 얻은 이익을 방탕하게 쓴다. 그는 아름다운 춘향애를 감옥에 가두고 때렸는데 그녀가 그를 격퇴했기 때문이고 그녀는 지금 감옥에서 죽음에 가까워졌는데 그녀가 우리의 전직 정의로운 행정관의 아들의 불쌍한 개와 결혼해서 충실했기 때문이다.
예토령은 아내에 대한 가장 깊은 불안과 곧 정의에 회부하겠다고 스스로에게 약속한 관리의 짐승에 대한 가장 쓰라린 분노로 가득 찬 이 부당한 발언에 찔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대화할 감정이 가득 차서 멀어져 가면서 농부들이 어떤 사람은 부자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수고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결혼해서 평화롭게 살고 어떤 사람은 너무 가난해서 오두막을 가질 수 없는 건 왜일까? 라고 노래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는 명상하며 걸어갔다. 그는 사람들의 수준에 자신을 두고 그들과 함께 느끼기 시작했다. 이렇게 명상하며 그는 계곡을 건넜는데 그 계곡에는 쾌활한 산개울이 즐겁게 흘러갔다. 강둑 근처 가난한 오두막 앞에 노인이 앉아 끈을 꼬고 있었다. 노인은 그에게 다가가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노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를 살피며 말했을 때 그는 인사를 반복했다. 공무원에서는 나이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 계급이 전부야. 노인은 상관인 젊은이에게 절을 해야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시골에서는 그렇지 않아. 여기서는 나이만 존중돼. 그럼 왜 이렇게 비참해 보이는 젊은이가 나를 이렇게 부르는 거지? 그 청년은 연장자에게 용서를 구한 다음 질문에 답하라고 했다. 새 행정관이 기상인 춘향예와 결혼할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사실인가? 그녀의 이름을 언급하지 마세요. 노인이 화가 나서 말했다. 당신은 그녀에 대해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녀는 감옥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를 버리고 결혼한 짐승에게 충성심을 바친 탓입니다. 예토령은 더 이상 들을 수 없었다. 그는 서둘러 그 자리에서 나와서 그의 수행원들을 만나서 관리들이 그의 존재를 듣고 그를 위해 준비하지 않도록 즉시 도시로 들어갈 것이라고 선언했다. 그는 도시에 들어서서 곧장 춘향 예의 집으로 갔다. 그 집은 이전의 유쾌한 모습이 거의 없었다. 대부분의 호화로운 가구들은 갇힌 소녀를 위한 위안을 사기 위해 팔려나갔다. 어머니는 그가 오는 것을 보고 그가 거지라고 생각하여 거의 그에게 도망가라고 소리쳤다. 당신은 소식을 모를 정도로 낯선 사람이야? 내 외동아이는 감옥에 있고 남편은 오래전에 죽었고 내 재산은 거의 없어졌는데 당신은 나에게 구걸을 하러 왔구나. 가서 마을 소식을 알아봐. 보세요. 나를 모르세요?
저는 예토입니다. 당신의 사위인 령씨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예토 룽, 그리고 거지. 오, 그럴 리가 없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너에게 있고, 이제 너는 무력 그 이상이다. 내 불쌍한 딸이 죽을 거야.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그는 꾸며서 말했다. 그 여인은 지난 몇 달 동안의 역사를 전부 이야기했고, 그 남자를 조금도 아끼지 않고 오직 여자만이 할 수 있는 평가를 그에게 내렸습니다. 그러자 그는 감옥으로 데려가 달라고 했고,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상하게도 만족감을 느끼며 그와 동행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옳았고 딸의 신뢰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감옥에 도착한 어머니는 딸을 부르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여기 당신의 멋진 남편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저 얘 토를 보고 싶어서 너무 애썼습니다. 죽기 전에 룽이여, 여기 그가 있다. 그 거지를 보고 너의 헌신이 어떤 것인지 보아라. 그를 저주하고 보내버려라. 우사가 그녀를 불렀고 그녀는 그 목소리를 알아봤다. 난 분명 또 꿈을 꾸고 있는 거야. 그녀는 일어나려고 애쓰며 말했다. 하지만 그녀는 그녀를 괴롭히는 자의 억압행위의 마지막을 표시하는 거대한 목을 둘러싼 판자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었고 일어날 수가 없었다. 연인의 목소리의 고통과 차분함에 찔린 그녀는 비꼬는 듯이 물었다. 왜 내게 오지 않았어? 공식적인 삶으로 너무 바빴어? 강이 너무 깊고 빨라서 건널 수 없었어? 너무 멀리 가서 발걸음을 되돌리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어. 그리고 그녀는 가혹한 말을 후회하며 말했다. 내 황홀함을 말로 표현할 수 없어. 너를 만나기 위해 천국에 가야 할 줄 알았는데 이제 내가 여기 있구나. 그들에게 내 발을 풀어주고 내 목에서 이 멍에를 벗겨서 내가 너에게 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해. 그는 음식을 통과시키는 작은 창문으로 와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그의 얼굴과 차림새를 보고 신음했습니다. 오, 우리가 무슨 짓을 해서 이렇게 괴로워하는 거지? 지금은 나를 도울 수 없어. 우리는 죽어야 해. 하늘이 우리를 버렸어. 그렇다. 고 그는 대답했다. 내가 가난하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우리가 재회해서 행복하지 않겠는가.
나는 약속한 대로 왔고 우리는 여전히 행복할 것이다. 스스로를 해치지 말고 나를 믿어라. 그녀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고 어머니는 그녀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그리워하던 남편이 돌아왔으니 이제 그녀가 어떤 봉사를 할 수 있겠느냐고 비웃듯 물었다. 그녀는 이 잔인한 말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방에 있는 상자에 숨겨둔 보석 몇 개를 어머니에게 말했다. 이걸 팔아, 그녀가 말했다. 그리고 남편을 위해 음식과 옷을 사 그를 집으로 데려가서 잘 돌봐. 내 침대에서 자게 하고 그가 도울 수 없는 것에 대해 그를 비난하지 마. 그는 늙은 여자와 함께 갔지만 곧 그의 수행원들과 상의하기 위해 떠났고 수행원들은 그에게 다음 날이 치안 판사의 생일이며 일찍 시작될 축하 행사를 위해 큰 준비가 진행 중이라고 알려주었다. 와인이 물처럼 흐르는 큰 잔치가 아침에 열릴 예정이었다. 온 지역에서 온 노래하는 사람들이 모인 손님들을 위해 공연을 했고 음악 밴드들이 그 행사를 위해 연습하고 있었으며 모두가 큰 난장판이 되어 어서에게 그의 계획이 완성될 기회를 제공할 것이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변장한 우사가 야멘 문에 나타났고 하인들은 그를 비웃으며 이건 거지 잔치가 아니야 라고 말하며 그를 쫓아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리 주변을 맴돌며 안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었고 마침내 그는 다시 시도했는데 처음 시도보다 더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인들은 그를 미쳤다고 생각하여 그를 제지하려고 했지만 난투극이 벌어지자 그는 통로를 만들어 리셉션 홀에서 안뜰로 달려갔습니다. 포도주로 붉어진 성난 주인은 즉시 그를 내쫓으라고 명령했고 문지기들은 채찍질을 했습니다. 그의 명령은 즉시 따랐지만 얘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바깥벽에서 틈을 발견했고 그 틈을 통해 올라갔고 다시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태수가 분노로 눈이 멀어 말을 할 수 없는 동안 낯선 사람은 저는 거지입니다. 저도 즐길 수 있도록 음식과 음료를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손님들은 그 남자의 오만함에 웃었고 그를 미쳤다고 생각하며 그들의 주인에게 그들의 오락을 위해 그를 즐겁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동의했고 그에게 음식과 와인을 보내고 구석에 머물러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친구는 여전히 불만스러워하는 듯했습니다. 그는 다른 손님들이 술을 마시는 동안 와인 노래를 부르는 박람회를 열었기 때문에 자신도 똑같이 대우받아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손님들을 엄청나게 즐겁게 했고 그들은 주인에게 한 명을 보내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년은 엉성하게 가서 당신의 모습을 보면 당신의 불쌍한 목이 기름칠 노래 없이 와인에 열릴 것 같군요 라고 말하며 장수 대신 빠른 죽음을 기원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얼마 동안 그들의 조롱에 굴복한 후 그는 음식과 와인, 그리고 내가 받은 호의에 감사드립니다. 그 대가로 몇 편의 시를 써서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연필과 종이를 들고 그는 공직자의 음식을 풍부하게 하는 기름은 짓밟힌 사람들의 생명선일 뿐이며 억압자의 눈에는 그들의 눈물이 불타는 촛불의 물방울보다 가치가 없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이것이 읽히자 모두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손님들은 고개를 저으며 주인에게 그것은 그에게 나쁜 의미라고 확신시켰다. 그리고 각자는 변명을 하기 시작하며 중요한 약속 때문에 왔다고 말했다. 주인은 웃으며 그들에게 앉으라고 했고 그는 하인들에게 침입자를 잡아서 그의 뻔뻔스러움 때문에 감옥에 가두라고 명령했다. 그들은 그렇게 하러 왔지만 우사는 공식 인장을 꺼내면서 그동안 미리 약속한 신호를 보냈고 그것은 그의 준비된 추종자들을 불렀다. 왕의 인장을 보자 반쯤 취한 남자들의 얼굴은 공포에 질려 창백해졌다. 사악한 주인은 집 밑으로 기어들어가 도망치려고 했지만 그는 즉시 잡혀서 사슬로 묶였다. 다락방으로 도망치던 손님 중 한 명이 쥐구멍에 머리 꼭대기가 걸렸고 잠시 서서 자비를 구하며 그를 포로로 잡은 자들이 그를 잡았다고 생각했다. 마치 지진이 집을 흔든 것 같았다. 모든 것이 극도로 혼란스러웠다. 우사는 단정한 옷을 입고 차분하게 명령을 내렸다. 그는 즉시 행정관을 수도로 보내어 사무실의 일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는 곧 춘향애에게 의자를 보내어 자신의 하인들을 파견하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하지 말라고 명령했다. 그녀는 행정관이 술에 취해 그녀를 죽이려고 그녀를 불렀다고 생각했고 그녀는 즐거워하는 하인들에게 그녀를 토라고 부르라고 간청했다. 라이엉이 와서 그녀와 함께 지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에게 그가 올 수 없다고 확신시켰습니다. 그는 이미 야멘에 있었고 그녀는 그녀 때문에 그에게 해가 닥쳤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족쇄를 벗기고 그녀를 야멘으로 데려갔는데 우사가 바뀐 목소리로 그녀에게 말을 걸며 고개를 들어 그녀의 혐의에 대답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거나 말하기를 거부했고 빨리 죽을수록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실패하자 그는 그녀에게 자신의 목소리로 그저 자신을 쳐다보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고 멍한 눈은 그녀의 연인이 제대로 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을 보았고 기쁨에 찬 외침과 함께 그에게 달려가려고 했지만 그러는 동안 기절했고 그의 품에 안겨 방으로 옮겨졌습니다. 바로 그때 딸에게 마지막으로 음식을 가져다 준 늙은 여자가 밖에서 들뜬 군중에게서 좋은 소식을 듣고 접시와 그 내용물을 내던지고 기쁨에 펄쩍펄쩍 뛰어다니며 외쳤습니다. 잔인한 치안판사에게 얼마나 즐거운 생일 선물인가. 모든 사람들이 딸을 기뻐했지만 아무도 늙은 어머니가 그런 행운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듯했다. 어서의 행동은 법정에서 승인되었다. 새로운 치안판사가 임명되었다. 결혼은 서울에서 공개적으로 거행되었고 어서는 높은 지위로 올라갔는데 그는 사람들에게 공정했고 사람들은 그의 미덕을 사랑했으며 나라는 그의 충실한 아내에 대한 칭찬으로 가득 찼고 그녀는 많은 아이들의 어머니가 되었다. 소울 스토리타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주 별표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별표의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